요 며칠 빵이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빵 하나 때문에 가는 길을 좀 바꾸는 건 싫고 이러다 보니까 안돌오름이라는 곳을 가려다가 동화마을에 파리바게뜨가 있는 곳을 찾아냈어요. 이 파리바게뜨에 엄청 다양한 빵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가서 봤던 빵하고는 좀 달랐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좀 야미야미 하시는 게 어떨까 하고요. 저는 베이글이 먹고 싶어서 왔는데 막상 베이글은 없더라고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순 없어서 핫도그랑 프레츠 하나를 시켜서 먹었어요.
아침에 베이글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베이글이 없네요. 아쉽지만 뭐 배고파가지고 핫도그랑 이 프레츠를 샀습니다. 말발굽. 데워줬으면 좋았을 텐데 오븐이 고장났대.
저는 안돌오름에 가고 있습니다. 오, 나무 멋있다. 순간 나무가 너무 멋있는 거야. 아, 음악을 들으면서 가야지. 이야, 멋있다. 와, 오, 우와, 우와. 오, 너무 멋있다. 어, 바람 봐. 하. 와, 멋있다. 아이씨, 삼각대 놓고 왔어. 아. 이제 저는 다시 경사가 심한 내리막길을 내려갑니다. 내가 예전에 다리에 힘없이 걷다가 <laughs> 발등이 골절이 된 적이 있거든요. 매갈이 없이 그냥 툭툭툭툭 설렁설렁 걸으면 진짜 발목 나갑니다. <laughs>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치지 마세요. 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다. 씨. <laughs> 아, 머리 봐. 다시 봐도 멋있다. 말젠모. 귀엽죠?
제가 보통 음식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많이 찍지 않는 편인데 이 딱새우 알밥은 너무 맛있기도 했고 그리고 뭔가 이 제주의 음식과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좀 영상을 담아봤고요. 보기에도 너무 이뻐서 궁금도 하고 맛이 어떨까 하는 마음에 방문했습니다. 우선은 새우부터 건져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딱새우 머리 안에 살짝 씹히는 이 고소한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올려져 있는 크림과 같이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오, 개꿀맛. 맛있었죠? <laughs> 저는 개꿀을 먹고 다시 바다를 보러 나왔습니다. 이제 곧 떠나야 하거든요. 너무 아쉬운 마음에 바다 한번 더 보자라는 생각으로 함덕 해변을 왔어요.
<laughs> 나를 찍는 방법 어때요? 좋지? 짠! 뭐 잘 찍히고 있어요. 포즈 취해보세요. 좋아, 좋아. 찰칵. 찰칵. 저는 저 바닷가까지는 안 내려가요. 왜냐? 신발에 모래 들어가는 거 너무 싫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만 갈 겁니다. 아, 갑자기 날씨가 좋네. 어? 이러기냐. 날씨가 좋네요. 가야지 뭐. 나의 여행은 끝났어. 끝났어. 여행을 다니시면 막 이런 거 쓰레기 있잖아요. 어디다 버릴지 진짜 고민될 때 많거든요. 근데 바닷가 같은 데 오면은 이렇게 쓰레기를 분리수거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런 데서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뚜껑을 이거랑 비닐로
아,
여기 물도 빼고 그 플라스틱 여기 여기
이거는 그냥 버리면 되죠? 이런 종이류는
있어. 이거 참이면 안 되고 영양 컵은 여기 컵 써 있잖아요.
네.
컵 종이컵.
음. 이렇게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잡쓰레기는 종량제 봉투를 사셔서 버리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 종이 종이 그 속에 뭐 음식물 같은 거. 아, 음식물 먹은 거 이런 거는 안 돼요. 뭐. 이것도 해.
그리고 여기에도 음식물 버리는 쓰레기 봉투가 따로 다 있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쓰레기 버리실 때 미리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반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를 못 사서 공항에서 사서 버리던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배부르다. 차 안에 있는 음료수를 다 먹었어. <laughs> 쓰레기 정리해야 될 것 같아서.
퇴근하겠습니다.
오. 이게 한라산이야? <laughs> 보이지가 않아. 분명히 한라산이라고 했습니다. 한라산이냐?
Yes! 퇴근하겠습니다.